그래, 저장은 무한이니까 한 판 할 때마다 저장을 하면 돼. 역시 난 천재야. 어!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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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저장이다. 아. 하나, 둘, 셋, 흐, 흐, 어, 어, 해냈어. 어, 잠깐, 잠깐, 이거, 이거 좀 아니야. 안 되겠다. 필살기를 쓸 수밖에. 시간이여 멈춰라. 더! 됐어. 구 초가 지났다. 그 구 초. 아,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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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시간 멈춘 줄 알았네. 진짜로, 진짜로 좋. 하, 디오가 시간 멈춘 줄. 어, 캐릭터가 바뀌었다. 하나. 이 도둑놈 대체 어디까지 도망간 거야? 열받네. 와, 얘 점프하네. 아, 맞다. 다 하지. 저, 저기 얘들아. 아, 아모잖아. 무슨 일이야? 혹시 근처에 내 책 들고 도망간 얘 있었니? 어, 쥐가 뭐야? 바보야, 우리랑 다른 동물 중 하나잖아. 동물이 아니라 하늘. <laughs> 내 책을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아래층 쪽으로, 아까 아래층 쪽으로 바람처럼 지나가긴 했어. 말도 빠르더라. 검색 중인 것 같아. 그렇단 말이지. 너도 그런 것 같아. 어, 빠빠. 자매기만 해봐, 이 자식. 온몸에 있는 털을 뜯어버릴 거다. 아, 아마가 원래 저런 성격이었어. 진짜 화나면 저래. 그런데 애들이 쟤 있을 때 도련님도 대놓고 못 건들잖아. 아이고. 저 아무래도 커플인 듯하다. 커플 브레이커 참치가 나설 때가 된 것 같다. 뭐야? 아무랑 쟤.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왜 갑자기 또 시, 시간이 왜, 왜 시간이 멈추는데. 아! 어! 이거 좀 아니라 생각합니다. 진달래는 구멍난데 점프 안 하잖아. 아니, 멍청하게 들어가지 않잖아. 얘가 더 힘들다. 컨트롤하기. 허! 어, 걔다. 아! 내가 찍어둔 그 아이! 목소리가 맞았나? 뭐야, 인간이잖아. 오! 어머나. 잠깐만, 인간? 어떻게 토끼의 말을? 귀여워! 또 말했다. 완전 귀여워. 내가 토끼들 말하는 건 아닌데 알려줄까? 아, 그냥 버틸게. 그치만 난 좀 바쁘니까 기회 있으면 다시 얘기해줄게. 뭐야, 이 녀석. 왜 그냥 S는 안 나오는 거야? 귀찮게. 컨트롤 S, 컨트롤 S. 어, 파치리스다. 이제 괜찮, 아, 이제 괜찮으니까 출발하자. 파치! <laughs> 잠깐, 남자 목소리인데. 아, 아모. 어머, 너 코 올렸니? 미안해. 올라가기로 한 거야. 몸은 괜찮니? 응. 인간이 되는 건 모두의 꿈이잖아. 나만 매년 있기 그렇고 리스도 도와주니까. 늦게 출, 늦게 출발한 것까지 빨리 올라온 편이지. 하, 혹시 진달래 많았어? 진달래? 아, 돌연변이. 야, 진달래를 돌연변이라 부르지 마. 그 녀석을 어떻게 부르든 내 마음이야. 내 왼손에 흑염... 아, 여기까지만 할게. 진달래는 그렇게 부르는 거 싫어한단 말이야. 백! 이 자리에 그 녀석 있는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내가 아기를 가지고 한 말이 아니잖아. 그 녀석 돌연변이 맞잖아. 이백! 애초에 너도 그거 가보라고. 내가 그 녀석이래만 그렇게 예민하게 두니까 다른 녀석들이 더 반반감을 생긴 거야. 질투하는 거야. 리스, 왜 그래? 내가 뭘 딱히 틀린 말 하진 않았잖아. 돌연변이니까 돌연변이라고 부르는 게 잘못이야? 참치한테 참치라고 한 말이 뭐가 잘못이냐고. 어. 아! 어! 뭐야? 엄청 큰 소리가 났는데? 리, 리스! 으, 무슨 짓이야? 잘 진달래는 우리랑 똑같은 절벽토끼야. 돌연변이가 아니라고. 누가 그 녀석 절벽토끼 아니래? 우리랑은 모습이 다르다는 거잖아. 우리랑 다 똑같이 생겼어? 나는 늘 그런 식이야. 우리라고 완전 똑같이 생긴 것도 아닌데 그 애만 두고 우리랑 모습이 다르니 돌연변이랑 아예 선을 그려놓지 않아. 아싸인 줄. 야, 아싸, 억지도 그만 부려. 우리랑 다르게 생긴 거랑 그 녀석이 다르게 생긴 거랑 경우가 다르잖아. 그 녀석은 색깔이 다르잖아. 얘들아, 왜 그래? 잠시만. 얘들아, 왜 그래? 어디가 어떻게 다른데? 진달래가 누가 봐도 토끼가 아닌 것처럼 생기기라도 했어? 어떻게 경우가 달라? 그걸 지금 몰라서 묻냐? 진달래는 감성이 있어서 너네 말 안 듣고 화나는 줄 참주 너네 말 안 듣고 화내고 참는 줄 알아? 말을 못할 뿐이야. 너희한테 그런 말 듣는 게 얼마나 상처가 되는지 아냐고. 내가 그 녀석 본인이야? 가식 좀 떨지 마. 뭐? 가식? 말빨로 처발린다. 싸, 싸우지 마. 그만해, 리스. 말빨이 너무... 아니, 따지고 따져야지. 저 자식 재수없다. 팩트 폭력하면서. 저 자식, 저, <laughs> 저 자식 평소에도 진달래 따모다. 그 녀석 감싸주고 혼자서 착한 척이나 하잖아. 어, 재수없어. 너도 그래. 애초에 내가 정말 그 녀석이 걱정돼서 감싸주라고 생각하는 녀석 아무도 없어. 그 녀석을 감싸주는 걸 총장님이 널 좋게 보니까 그런다고 수군댄 뿐이지. 하! 어이가 없네? 내가 정말 가식으로 진달래에게 대한다 치자. 그럼 너흰 뭐야? 진달래한테 잘해주면 총장한테 잘 보일 수 있는데 너흰 왜 그래? 저희들이하고 등지는 거보다 총장님에게 칭찬 듣는 게 더 좋은 일이면 왜 아무도 진달래한테 좋게 대해주는 게 아닌데? 빽! 그거야. 리스, 그만해. 아니, <laughs> 여자씨, 리스, 그만해. 돌연변이 씨, 아니 진달래 씨가 따돌림 당하는 건 알고 있잖아. 우린 그걸 알면서도 누구 하나 진달래 씨의 편이 되어주지 않았어. 그 녀석과 친해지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 불쌍한 이유로 친해지라고. 그건 그냥 어설픈 동정이야. 방관자도 피해자라고 아야 돼서 나나 너나 그 녀석을 좋아하지도 싫어하지 않는 건데 왜 우리는 나쁜 취급을 받아야지? 친해지지 못해도 괴롭힘 말린 건 말릴 수 있었잖아. 그리고 우리라도 돌연변이라는 말을 안 써줄 수도 있었고 결국 우리도 진달래 씨를 부정한 것처럼 본 건 맞아. 하... 미안해, 아모. 리스가 처음부터 나쁜 뜻으로 한 말은 아닌데.
아니야. 너희한테 화내면 안 되는 건데. 과민 반응해서 미안해, 리스. 그리고 고마워, 파치. 그래, 리스. 내 말대로 나한테 득이 되는 거 아니었으면 관광했을지도 모르겠다. 나도 결국 내 마음에 한 것처럼 된 거니까. 너 설마. 그래, 맞아. 젠장, 웃기지도 않네. 얼굴 걷어친 거 미안해. 뼈 안 부러졌지? 얼마나 세게 때렸으면. 씨. 말리도 물어본다. 멀쩡하니까 신경 끄고 갈 길 가라. 그래, 조심히 올라가. 아무도 <clears throat> 미안하지? 난데없이 얼굴 걸어진 건 나야. 내가 왜 미안해? 그렇지만 리스도 누구 날 안 좋게 얘기하면 저렇게 화내줄 거잖아. 난 저 녀석처럼 폭력은 안 써. 솔직하지 못해. <clears throat> 다시 진달래인가? 역시. 호. 아, 맞다. 대사 들어야겠다. 쉬는 중이니까 말 걸지 말아줄래? 위쪽 길로 가질까? 사실 위험하지 않을지도 몰라. 너무 위험해. 목숨을 담보로 도박할 수는 없어. 얘넨 아직도 그 방을 통과 못했나? 되게 오래 걸리네. 뭐야? 아! 뭐야? 너 어떻게 올라간 거야? 그, 그래. 여기까지 올라간 건 제법이지만 이 앞은 정말 어떻게 해도 안 될걸. 이 층은 쉬운 길과 어려운 길로 나눠진다고. 쉬운 길은 오른쪽이지만 점프하는 너는 못 지나간다. 그렇다고 위쪽으로 가려는 건 아니지. 삥 돌아서 가야 하는데 함정들이 잔뜩 있어서 저기로 간 토끼는 다 죽었다니까. 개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잠깐만, 그쪽으로 가려는 거야? 응, 응, 응. 아, 이, 이게 아닌데. 어, 어쩌지? 앞으로 가자. <laughs> 간다. 여기로 오는 생명체는 처음 보는데 심지어 체력도 안 보이는구나. 고생하네. 마음에 들었어. 이거 받아. 당근 열 개를 획득했다. 토끼는 당근을 먹어야지. 이야! 어, 난 이렇게 복잡한 게 싫어. 그냥 앞으로 가면 된다는 소리겠지. 어, 다행이다. 바꾸고 느낌상 바꿔야 될 것 같았어. 하고 탁, 탁. 그래, 가자. 흐, 흐, 흐. 역시. 어, 생각을 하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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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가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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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 하, 하. 아, 큰일 났어. 네. 한 번 더 누르면 되지. 이번 느낌상 한 번 더 눌러야 될 것 같다. 어, 렉 왜 이렇게 걸려? 어, 여기. 어, 딱, 딱, 딱. 됐어. 따단, 따단, 단, 단, 단. 오. 뭐지? 뭔데? 어쩌라는 거야? 어쩌, 어쩌라는 거야? 아, 이렇게. 아, 어린 리셋. 이렇게. 아. 오메, 어렵다. 누가 날 막을 쏘냐? 자, 좋아. 생각을 해보자. 참치야. 그래? 이렇게. 어... 해보자. 그래.